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제목이 멋지게 나이 드는 법 46. 네, 멋지게 나이 드는 법 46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지은이는 도티 빌링턴, 옮긴이는 윤경미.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신만의 길을 걸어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춘기 시절 다른 아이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그들과 친구가 되기 위해 노력했던 기억이 있을 것이다. 유행에 맞는 옷을 입고 상황에 맞는 적절한 행동을 해서 다른 아이들이 자신을 멋진 아이, 적어도 괜찮은 아이라고 생각해 주기를 간절히 바랐을 것이다. 인생의 중반을 넘어선 지금도 우리는 여전히 다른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따라야만 한다는 적지 않은 압박감을 느끼고 있다. 친구나 가족, 일터와 교회, 그리고 각종 모임에서는 당신의 옷 입는 방식에서부터 사고방식, 행동 양식까지 그들만의 방식으로 당신을 묶어두려고 암묵적으로 강요하고 있으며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딘지 불편한 느낌이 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가 진정한 성장을 이루려면 다른 이들을 따라가며 사는 인생에서 벗어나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결정하며 살아야 한다. 다른 사람을 모방하기만 해서는 결코 우리에게 주어진 힘을 펼칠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명성이나 외모, 지위, 다른 사람들의 선망보다는 자기 자신이 세운 기준을 만족시키면서 살 때 더 성숙할 수 있다. 성숙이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말을 진실이라고 믿고 따르는 데서 벗어나 다양한 관점으로 주의 깊게 판단한 후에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다. 이는 또한 우리의 가면과 거칠에 허황된 자존심을 버리고 허황된 자존심을 벗어던지고 진정성을 갖춘 고유하며 순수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을 뜻한다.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다. 스스로 선택하지 못하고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지 못할 때 사람들은 절망을 느낀다. 가장 깊은 절망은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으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보자. 우리의 지문과 유전자, 성격과 사고방식, 능력과 관심사는 모두 우리 자신만의 것이다. 이 세상 어디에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은 없다. 우리는 모두 유일무이하고 특별하다. 자신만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지켜줘야 한다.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기 위해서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기 바란다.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이 가는 길을 그대로 따라가지 마라. 스스로의 몸과 마음, 영혼에서 발휘되는 지혜를 적극적으로 갈고 닦아 자신만의 길을 걸어라. 우리 대부분은 세상에 순응하며 살라고 배웠을 것이다. 물론 순응하며 살 필요도 있다. 조화로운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는 정해진 법과 질서를 지키고 서로 배려해야 한다. 일터나 가정, 모임 등과 같은 대부분의 삶의 영역에서 정해진 규칙을 따르며 마찰 없이 살아야 한다. 하지만 순응의 장점은 딱 거기까지다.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어라. 거기서부터 마법이 시작된다. 자신만의 삶의 방식을 갈고 닦아라. 다른 사람을 따라야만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진정한 자기 자신을 내보여라. 아름답고 멋지게. 70, 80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활기찬 삶을 사는 나이든 여성들에 관한 연구를 한 세실 허위치 박사는 이들 여성 대부분이 지금과 과거 어느 때보다도 인생에서 가장 멋진 시기라고 답했다고 했다. 허위치 박사는 이 여성들이 사회가 나이든 여성들에 대해 관습적으로 규정한 행동 양식을 따르기를 거부한 채 자신만의 독자적인 길을 활기차게 걷고 있다고 말했다. 여기서 뭔가 느껴지는 게 없는가? 이렇게도 생각해 보아라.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을 따라하고 싶다면 누구를 따라해야 할까? 미국 전역의 중년 남성과 여성 대부분이 고혈압 환자라면 당신도 그래야만 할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따라하고 싶다면 우리가 따르고 싶은 사람들은 누구이며 어떤 면을 따라야 할지 좀 더 신중해져야 하지 않을까? 우리는 모두 다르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는 없으며 세상 사람들을 100% 만족시킬 수는 있는 사람은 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만족시키는 것이다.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고 또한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되라. 유일하고 고유한 자신을 드러내 보라. 바로 지금 시작하라. 지금 안 하면 언제 하겠는가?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일을 해내기 위해 존재하나니 그 일은 바로 누구에게도 구속되지 않는 것이다. R. 키어스틴 다이앤 사이. 네, 여기까지 읽을게요. 좋은 글이죠. 네, 멋지게 나이 드는 법 46가지. 이 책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고요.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